자, 자, 피스와 또 rack와 우리 리드를 잘 세팅이 됐어요.
예. 레크. 예, 예.
자, 이게 몸통입니다.
예, 예.
이게 몸통이고 여기 만지시면 요게 벨, 그쵸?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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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자, 이게 몸통이고, 자, 여기 보면 요게 꽂는 데가 있죠?
예. 예, 예, 예.
구멍 있죠?
예.
여기다가 아까 세팅한 거를 이렇게 맞춰주시면 돼요.
예, 예.
이렇게 해서 맞춰주면은 여기 보면 여기 나사가 하나 있죠?
예, 예.
요거는 살짝 세게 돌리지 마시고 살짝만 돌려주시면 되세요.
예.
이렇게 해서 움직이지만 않게 됐죠?
예.
그리고 제가 이렇게, 자, 요거를 여기다가 앞뒤로 이렇게 하셔서 입을 조금 벌려 보시겠어요?
예. 예, 예. 예.
네. 자, 됐어요. 그리고 이거는 항시 내가, 예, 입하고 이렇게 불기 좋게 세팅, 이 목걸이를 세팅을 해주시면 되시고, 자, 그리고 손은 여기 엄지, 또 검지, 중지, 이렇게, 이렇게 세 개.
음. 음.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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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예.
그리고 아, 반대. 죄송합니다. 반대로 했어요.
예.
여기, 여기, 여기,
예. 아, 여기도 있구나.
여기, 이렇게.
예. 예.
여기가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예. 엄지는
네, 엄지는 여기, 여기 받침대 있죠?
예.
이렇게 하시고 약간 가랑이를 벌려보세요.
원장님, 이, 이 엄지는 어떻게 하나요?
어디요?
이쪽, 이쪽 아래 거.
여기, 여기 벌리면 됐어요.
아, 아, 아. 여기, 아, 이렇게 드는구나.
예. 근데 그건 들지 말고 여기다 올려놔요.
예, 예, 예.
자, 입술을 살짝 안으로, 앞, 아랫 입술을 말아보세요.
예.
아, 아 해보세요.
아,
입술이 두꺼워서 너무 많이 말았어요. 요 정도만 말고 여기다가 아까 좀 전에 세팅했던 피스를 자, 조금, 조금 기, 깊이, 깊이, 깊이.
예. 음, 예.
그리고 왼 이빨을 물어보세요. 그렇죠. 움직이지 않게 물어보세요.
음,
움직이지 않게 물어주세요.
음,
조금만 더 깊이. 자, 왼 입술 한번 띄워보세요. 아, 좋습니다. 이빨은 그대로 놔두고 입술만. 이빨은 그냥 닫고.
음.
그렇지, 그렇지. 들어 마셔보세요, 한번. 그렇죠. 한번 불어보세요. 불면서 입술 닫으면서 시작. 세게.
어구.
박생 원장님.
네, 수고하셨어요.
네.
네. 내일 봐요.
네.
그렇지. 다시 한번.
음,
어우, 뭐 잘하시겠는데? 자, 이빨을 눌러서 세, 자, 다시 한번 쑥 불어보세요. 자, 호흡은 어떻게 해라? 왼 입술을 띄어서 이빨을 눌러서 이빨로, 이빨로 피스를 긁고, 그렇죠. 너무 잘하셨어요. 자, 여기 왜 눌러서 이렇게 눌러서, 자, 요 손가락으로 놔두고 한번 불어보세요. 잘하셔서 다시 입술을 들어 마셔서, 자, 이빨 놔두고 시작. 이게 뭐 소리예요.
음.
다시 한번.
잘하셨어요. 다시 한번. 잘하셨어요. 그 다음에 요거는 파. 다시 한번 들어 마셔서. 왜 이렇게 잘하는 거예요? 어우, 너무 잘했어요. 요거는 미. 너무 잘하셨어요. 그 다음에 요거는 레.
예.
시작. 너무 잘하셨어요. 그 다음에 여기 보면 두 가지가 있는데 밑에 있는 걸 잡으면은 도가 되는 거예요. 시작. 입술이 두꺼워서 그런데 왜 이렇게 소리를 잘해? 너무 또 쉽, 쉽다고 교만해지는 거 아니에요?
아유,
<laughs> 자, 왼쪽. 잘하셨어요. 시작. 자, 도.
그,
맨 도요. 그렇지. 시. 들어가셔서. 들어가셔서 시작. 잘하셨어요. 한 박자 여기에. 그 다음에 들어 마시고 왼 입술 떼어서 들숨. 들어 마시고 들어 마시고 가운데 손가락 들어 마시고 오케이. 너무 세게 말고. 그렇죠. 요게 뭐예요?
화요.
그렇지. 요거는 미.
예.
오케이. 밑에 밑에 거.
응?
잘하셨어요. 살며시 너무 세게 불지 말고. 그렇지. 잘하셨어요. 너무 잘하셨어요. 뭐, 왜 이렇게 잘하는 거예요?
아유,
다시 한번 혼자 연습 한번 해보세요. 그렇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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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왜 이빨로 안 눌러서 그래요? 이빨로 눌러주세요. 그렇죠. 이빨로. 아니, 아니, 아니. 입술을 아니로 말고. 그렇죠.
선생님, 이걸 놓쳤어요. 이게, 여, 여기,
아, 그랬어요? 네, 요거, 요거.
아, 이, 아, 아,
네, 여기는 이렇게. 음, 됐죠? 자, 에, 너무 막 덤비지 말고 천천히, 괜찮아.
예,
시간 많으니까. 왼 이빨을 눌러서, 이거 들지 마세요. 팔 아파.
예,
그러니까 뒤로 힙을 빼서 어깨를 살짝 올려놓으면 편할 거예요.
어, 예.
네, 시. 그렇죠. 너무 잘하셨어요. 그렇지. 이빨 눌러서 다시 한번 시. 그렇죠. 셋, 넷.
저, 저, 저. 너무 잘하셨어요. 셋, 넷. 그렇죠. 그렇죠. 저. 자, 시 한번 물어보시겠어요? 시? 그건 도구.
아, 시, 시요?
시. 네, 시는 요거겠지? 아니, 아니. 요거 하나. 그렇죠? 자, 그걸 네 박자 불고 네 박자 쉬는 걸로 나갔습니다.
예,
제가 여기서 스틱을 때릴 테니까 이게 박자예요.
예, 예,
One, two, three, four. 자, 다시 이거 건드리지 마시고.
예.
자, 네 박자, 둘, 셋.
네 번씩 부르라고요?
아, 네 박자, 이게 네 번 칠 때까지 부시라는 거예요.
예, 예.
하나, 둘, 셋, 넷. 자, 지금처럼 그렇게 하면 안 되고, 아까 세팅한 거 있죠? 그렇죠. 왼 이빨을 눌러서 이거 많이 말지 마시고, 조금만 마시, 예.
음, 음,
조금만 살짝 내 입술만 덮쳐서, 예.
음,
왼 이빨, 그렇죠. 들어 마시, 자, 이빨을 물고, 왼 입술 띄어서 들어 마시고, 입술 들어 마셔, 예.
예,
시작. 자, 이빨로 안 눌러서 그런 거예요. 자, 요거는 내 입술을 이빨로 안 덮었어요. 이빨을 덮어주세요. 셋, 넷. 자, 여기서 아랫배에서 나오는 거를 다 들어 마셔서 여기다 호흡을 여기다 집어넣고 시작. 그렇지. 다. 자, 이빨을 눌러주셔서 턱을 이렇게 더 앞으로 더 해도 돼요. 네. 자, 너무 숙이지 말고, 네.
예,
이빨 턱을 살짝 들어주세요. 그럼 편해. 자, 이빨 누르세요. 자, 지금 요령이 생겼어. 지금 조금 한다. 그냥 눌러버려야 될 걸 내가 입술을 내가 조절을 하려고 그래 지금. 자, 왼 이빨, 아, 야, 왼 이빨 누르세요. 예, 그렇게 보세요. 그냥 바람 안 새게 시작. 그렇지. 이빨로 눌러주면 소리 쉬워요.
예.
셋, 넷. 네 박자 치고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One, two, three, four. 너무 잘하셨어요. 잘하셨습니다. 그 다음에 두 손가락이면 이게 뭘까요?
이게, 이라.
시. 그렇죠. 자, 한 번에 어떻게 이렇게 하시지? 자, 왼 이빨 누르셔서 셋, 넷. 바람 안 새게. 자, 셋, 넷. 셋, 네 박자 쉬고 하나, 둘, 셋, 넷. One, two, three, four.
셋, 넷, 하나, 둘, 셋, 넷. 잘하셨는데 여기에 힘을 주지 마세요.
예, 예.
그냥 올려놓고. 그리고 여기 지금 몸에 힘이 너무 들어가.
예.
조금만 빼. 그냥 편하게. 그냥 자연스럽게 분다고 생각하세요.
예, 예.
자, 입술 안으로 마셔, 마셔서 왼 이빨을 눌러서, 예, 그냥 그렇게.
예.
자, 어우, 쉬하고 나 되신 거예요 벌써.
어, 어.
뭐 너무 잘하시는데. 자, 우리가 하실 때 보면은 혀로다가 이렇게 투 소리를 내면은 혀가 앞으로.
예. 음.